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구십구 편 일 절부터 마지막 구 절까지입니다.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만민이 떨 것이요 여호와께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시니 땅이 흔들릴 것이로다. 시온에 계시는 여호와는 위대하시고 모든 민족보다 높으시도다. 주의 크고 두려운 이름을 찬송할지니 그는 거룩하심이로다. 능력 있는 왕은 정의를 사랑하느니라. 주께서 공의를 견고하게 세우시고 주께서 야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하시나이다. 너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높여 그의 발등상 앞에서 경배할지어다. 그는 거룩하시도다. 그의 제사장들 중에는 모세와 아론이 있고 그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 중에는 사무엘이 있도다. 그들이 여호와께 간구하매 응답하셨도다. 여호와께서 구름 기둥 가운데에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니 그들은 그가 그들에게 주신 증거와 율례를 지켰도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여, 주께서는 그들에게 응답하셨고 그들의 행한 대로 갚기는 하셨으나 그들을 용서하신 하나님이시니이다. 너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높이고 그 성산에서 예배할지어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은 거룩하심이로다. 아멘. 말씀의 제목은 거룩하신 하나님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마지막 날 시편 구십구 편의 말씀으로 거룩하신 우리 하나님을 묵상하려고 합니다. 시인은 위대하시며 크고 두려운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이 땅의 정의와 공의를 행하시는 하나님께 경배하며 주님의 거룩하심을 고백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며 죄악을 용서해 주시는 주님을 예배하며 주님의 거룩하심에 감사와 찬양을 드리게 됩니다. 찬양받기 합당하시며 우리의 경배와 예배를 받으시는 거룩하신 주님과 이천이십삼 년을 마무리하며 다가오는 이천이십사 년 새해를 맞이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첫째, 하늘과 땅에 계신 위대하신 우리 하나님은 찬양받기 합당하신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하늘 위 그룹들 사이에 좌정하시며 온 세상 만물을 다스리시는 위대하신 분이십니다. 주님 앞에 온 땅은 흔들리게 된다고 시인은 주님의 위대하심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하늘 위에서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은 시온에 임하사 주님의 백성들을 다스리시는 위대하신 왕이십니다. 하늘과 땅에서 주님의 자녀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우리 하나님의 크고 두려운 이름을 찬송하며 거룩하신 우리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위대하신 하나님은 낮고 천한 이 땅으로 임하사 주님의 자녀들과 영원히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주님이십니다. 다가오는 새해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을 찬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둘째, 정의와 공의를 행하시는 우리 하나님은 경배받으시기 합당하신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능력 있는 왕은 정의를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시인은 우리 주님이 공평을 견고하게 세우시며 정의와 공의를 행하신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모든 백성이 주님을 경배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우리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공평과 정의와 공의로 다스리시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인간 왕이 정의를 사랑하고 공의로 나라를 다스리고 싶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그 손을 붙들어 주시지 않는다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며 공평과 정의와 공의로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주님의 발등상 앞에 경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거룩하신 우리 하나님께서는 주님의 백성을 사랑하사 공평과 정의와 공의로 세상을 다스리시는 만왕의 왕이십니다. 우리 주님께 감사와 찬양으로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마지막 셋째, 주님의 백성에게 응답하시며 용서하시는 우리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위대하신 우리 하나님은 주님의 자녀들의 기도를 응답해 주십니다. 모세와 아론의 기도, 그리고 사무엘의 간구를 응답해 주신 우리 하나님은 주님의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사 죄악을 용서해 주시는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은혜와 사랑을 베푸시며 죄악을 용서해 주시는 우리 주님을 예배하며 주님의 거룩하심에 감사와 찬양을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의 거룩은 곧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과 자비라는 것을 시편 구십구 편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됩니다. 언제나 우리를 사랑으로 인도하시는 거룩하신 우리 하나님과 한 해를 잘 마무리하며 다가오는 새해에도 날마다 주님과 함께 승리하며 기뻐하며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묵상을 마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마지막 날 시편 구십구 편의 말씀으로 거룩하신 우리 주님은 과연 어떤 분이신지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늘과 땅을 다스리시며 주님의 백성과 영원히 함께 하시는 거룩하신 우리 주님은 찬양받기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이 세상을 공평과 정의와 공의로 다스리시는 거룩하신 우리 하나님은 경배받으시기 합당하신 주님이십니다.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며 우리의 죄악을 용서해 주시는 거룩하신 우리 주님은 예배받으시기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크고 위대하시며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거룩하신 우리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주님을 온 마음 다해 경배하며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가오는 이천이십사 년 새해에도 거룩하신 우리 주님을 더욱 깨닫고 기뻐하며 감사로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며 크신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우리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함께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주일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